예, 안녕하세요. 예, 예찬악기 대표 장홍상입니다. 예, 오늘 날이 정말 춥습니다. 예, 감기 조심하시고요. 아, 오늘은 어제 이제 이정식 선생님이 어, 저희 매장에 오셔서 이제 악기 세팅하시고 또 이제 악기 튜닝도 좀 해드리고 뭐 여러 가지 좀 작업을 했어요. 그 다음에 마우스피스도 또 이제 톤 세팅이나 이제 이런 것들을 좀 했습니다. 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프로들 어떻게 톤 세팅해 드리고 어떤 식으로 마우스피스를 작업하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좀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 요 마우스피스예요. 어, 저기 교수님, 예, 이정식 선생님 쓰고 계세요. 이제 엘제이씨 이렇게 지금 이니셜 있고요. 요 마우스피스를 사용하고 계십니다. 요거는 이제 기본적인 데니보이 세팅이고요. 음, 데니보이 우리 아시죠? 이제 요즘에 판매되고 있는 오토링크 사운드하고 거의 똑같은데 오토링크가 다 좋은데 이제 고음이 없잖아요, 얘가. 그래서 약간 너무 멍멍한 소리가 나는 게 단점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baffle을 만들어 갖고, 그죠? 여기 저희가 보시면 baffle 있죠? 이 baffle을 만들어서 어, 조금 더 시원한 소리가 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어, 교수님도 지금 굉장히 이제 만족하고 사용하시는데 이제 좀 안쪽에 다시 작업을 좀 했으면 좋겠다라고 그러셔가지고 예, 교수님한테 맞는 성향의 예, 이런 것들을 어제 작업을 하고 어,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어, 이제 사이드 레일, 여기 보시면 이제 사이드 레일이죠. 양쪽에 여기 이 사이드 레일과 앞에 팁 레일의 이제 간격이 중요하고요. 그 두께에 따라서 굉장히 연주하는 성향이 좀 달라지는 거죠. 그 다음에 안쪽에 이 baffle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baffle의 각도에 따라서 연주자의 성향이 또 바뀌거든요. 저희는 이제 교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해서 약간 중음대가 도드라지고 보, 이제 보강이 된, 예, 요런 스타일의, 어, 예, 요, 시, 어떻게 보면 이제 시그니처죠. 이제 교수님 스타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해드린 겁니다. 어, 요건 이제 작업, 음, 해볼 거고요. 이제 좀 이제 에폭시가 굳고 그 다음에 이제 하면 이제 나중에 작업하는 거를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이런 두께들 좀 이런 데들, 그 다음에 입에 좀 들어가기 편하게 이런 각들도 이렇게 좀 다 변형을 한 거예요. 이렇게 이런 데들 변형도 하고, 예, 이렇게 해서 이 마우스피스를 현재 사용하고 계십니다. 이제 목요일이나 또 다시 오셔가지고, 예, 이제 뭐 또 한번 작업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더 좋은 소리로 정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어, 재즈 색소포니스트시죠. 이정식 선생님 대부분 아시죠? 예. 그래서 그분이 사용하는 지금 마우스피스입니다. 네. 네, 제가 좀 이따가 이제 연주하는 거 한번 또 들려드리고요. 아, <clears throat> 요거는 지금 이제 어제 교수님도 이제 물어보시고 굉장히 좋으셔서 이제 하나 다시 이제 또 추가하신 겁니다. 이제 요거는 이제 보시면 좀 소재가 달라요. 이거는 이제 황동 보시면, 아, 아, 요거 설명을 드려야 되는구나. 여기 보시면 이거는 지금 황동이거든요. 요런 황동을 갖다가 이제 씨엔씨 아시죠? 씨엔씨는 컴퓨터 이제 머신이죠. 컴퓨터 머신으로 깎아서 요런 식으로 만드는 거죠. 영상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너무 흔하게 이제 볼 수 있는 것들이라 이렇게 깎아서 만들고 마지막에 어, 손으로 이제 베플 이런 것들을 정리를 하죠. 예, 사이드 레일 이런 것들 다 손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연주자들이 어, 사용하시기 좋게, 예, 수작업으로 잘 진행을 하죠. 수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마지막에. 근데 이제 예, 이렇게 작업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이 재질은 그냥 순은이에요. 요거 이 자체가 전체가 다 은입니다. 가격이 좀 나갈 수밖에 없겠죠, 아무래도. 예, 현재 이제 지금 판매가 되고 있고요. 예, 어제 물어보신 거는 기본적인 거 스타일로 해서 조금 변형해 갖고, 예, 교수님이 또 하나 더 추가해서 사용하신다고 그러네요. 예, 굉장히 마음에 드신다고 그러고 가져가셨어요. 예, 요거, 어, 현재 시판되는 거는 백칠십만 원에 시판되고 있고요. 예, 굉장히 좋은 마우스피스 같아요. 좀 이따가 이제 이정식 선생님 연주 한번 한, 하는 거 들어보시면 어떤 소리가 나는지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어, 마우스피스는 저는 이제 그 톤 세팅 디자이너거든요. 마우스피스 이런 모양을 만들어서 어, 연주자들한테 입에 물리고 그 입에 물었을 때 편안한 소리가 나게끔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작업들을 합니다. 굉장히 민감하거든요. 이 입술의 두께나 그다음에 요 피스의 두께나 이런 것들, 그걸 맞춰서 정말 본인이 편하게 불 수 있게끔 커스텀 작업을 해드리는 거죠. 이거는 사실은 정말 어, 쉽지 않은 작업이긴 한데 어, 또 이렇게 성취감이 있습니다. 이건 뭐 조, 국내 최정상 연주자분들이 이렇게 사용해 주시니까 감사하고요. 어, 여러분들도 예, 그 <laughs> 물론 이제 이정식 선생님처럼 최고의 그런 연주자는 아니지만 그래도 상당히 잘하는 연주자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답답하실 때 피스 어, 이런 거 고민하지 마시고 한 번씩 예, 본사로 찾아주시면 제가 상담도 해드리고 어, 조금 안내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색소폰을 굉장히 사랑하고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불편하신 거 같이 함께 해결하고 이렇게 처리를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